역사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면 사람이 무덤을 만든 것은 참 오래전부터 무덤을 만들어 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왜 무덤을 만들었을까? 중요한 문제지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큰 이유는 위생적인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죽은 시신을 함부로 방치했다가는 이제 그 사회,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위생적인 이유에서 무덤을 만들었다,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 찾아본다면 주검을 묻었다라고 하는 표시로 무덤을 만들었다고 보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사람이 묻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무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이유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무덤을 양지 바른 곳에 세워서 조상의 은덕을 기리는 거죠. 감사를 표하는 겁니다. 오늘의 내가 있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그 조상께 감사하고요. 그러면서 또 한편 뭔가 그 명당의 복을 받고자 하는 목적으로 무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명당이라고 하는 정말 그런 개념이 만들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무덤을 만든 목적 가운데에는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옛날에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해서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삶에서 격리시키기 위해서 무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는 게 싫잖아요. 죽는 게 두렵잖아요. 그런데 시체를 보고 그러면은 거기에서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일상의 삶에서 격리시키기 위해서 무덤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 죽은 자가, 이 죽었다라고 하는 게 이제 두려움의 대상이 된 겁니다. 죽은 자가 행여라도 복귀할까 봐, 좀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강시, 귀신. 죽은 자가 행여라도 복귀할까 봐 무서워서 무덤을 만들어서 죽은 자가 다시 삶으로 복귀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만들어진 무덤을 보면은 그런 정황이 뚜렷하다고 하네요. 시체를 그냥 안치하는 것이 아니라 시체를 단단히 묶어가지고 묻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굽혀 묻기를 한다고 해요. 이렇게 묶었는데 그냥 묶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굽혀 묶기라고 하는 걸 하고요. 바로 펴 묻기라고 하는 것도 있답니다. 근데 바로 펴 묻더라도 그 무덤 위에 무거운 돌을 눌러 놓는다고 합니다. 죽었던 자가 다시 일상의 삶으로 복귀하지 못하도록 막는 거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도 보니까 죽은 자가 복귀할까봐 두려워서 무덤에 봉인을 하고 경비를 세워서 지키게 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를 찾아와서 요청합니다. 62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여러분, 이때가 언젠가 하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아리마대 요셉의 청에 따라서 십자가에서 내려져서 자기를 위해서 파놓은 새 무덤에 안치되셨을 때의 일입니다. 유대인들의 장례 문화는 그렇다고 합니다. 무덤을 동굴처럼 파는데요. 시신을 그 안에 안치해 놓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시신이 자연스럽게 부패가 되잖아요. 뼈만 남게 되잖아요. 그러면 오랜 시간이 흘렀을 때 그 무덤에 들어가서 그 남은 뼈들을 수습해서 한쪽에다 놓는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가족 무덤 이런 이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유대인들이 이렇게 동굴 무덤을 한 이유가 무엇인가? 말씀드린 것처럼 위생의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격리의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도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신을 그렇게 유대인의 장례 예법을 따라 수습하려고 했던 모양이에요. 이제 돌아가셨구나. 이제 끝났구나. 이제 돌아가셨는데 시신이라도 잘 내가 수습하고 안치해야 되겠구나. 기려야 되겠구나. 그랬던 모양이지요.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그저 위생적인 목적, 격리하기 위한 이유로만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분명히 죽었다고, 다시 살아나지 않은 자라고, 죄인이라고 하는 증거로 만들고 싶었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당연히 그랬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정말 살아 돌아오시기라도 한다면 여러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얼마나 이것이 치명적인 일이 되겠습니까? 온 백성들에게 자기가 뭐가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를 죽인 사람들이 되는 거잖아요. 절대로 그들에게는요, 그런 일이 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설령 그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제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의 시체가 도난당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문이 나는 것조차도 싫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세상과 격리시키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오지 못하도록 만들고 싶었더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확실하게 무덤을 봉인하고 지켜야 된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은 봉인되었습니다. 경비병들에 의해서 사흘 동안 지켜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정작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데 예수님을 싫어하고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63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렇죠.
예수님의 말씀을 누가 기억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한 사람들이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그래 말씀하셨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이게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어. 죽은 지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어. 여러분, 누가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것 같지 않아요. 오히려 예수님을 싫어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어야 된다고 믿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행여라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지요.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혹시 오늘 우리도 이런 제자들의 모습과 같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아무런 기대도 없이, 아무런 준비도 없이 마치 오늘 본문에 나타나지 않는 제자들의 모습처럼 이 시간을 우리가 그렇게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기억하는 게 아니라요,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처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께서 살아나실 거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실 거야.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신 것을 믿고, 그리고 이번 주일, 내일이지요, 그 부활의 기쁨과 감격으로 함께 모여 연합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